아, 그리고 공지할 게 하나 있습니다. 제가 이 십삼 일부터 십칠 일까지 앨범 녹음이 예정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 주에는 방송을 못 할 것 같아. 앨범 녹음을 이때 열두 곡을 다 해야 돼가지고 오 일 동안. 그래서 이날은 이 주는 방송 좀 쉬어야 될 것 같고, 상황에 따라서 이날까지 쉴 수도 있는데 웬만하면 이 주에 끊어, 끊어볼게요. 녹음하면서 브이로그까지 못해. 그거는 안 돼. 녹음에 집중해야 돼가지고. 아무튼 어, 여기 이 주에 앨범 녹음 다 끝내고 맡기고 앨범 아트 나오고 하면은 아마도 칠월 중순에서 말쯤엔 나오지 않을까? 앨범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해보셨잖아요가 아니라 이 촬영하고 두, 동시에 두 개를 신경 쓸 수가 없어요. 내가 녹음을 혼자 하는 거기 때문에 앨범 녹음을. 그쵸, tracklist 다 정해졌죠. 열두 곡입니다. 다 나왔어요, 곡은. 그냥 카메라 세워놓고 할 거 하면 편집자 알아서 말깔나게 뽑아주신대요가 안 되는 게, 나 말했잖아, 스튜디오 덥다고. 여름에 에어컨을 못 켜고 스튜디오 안에서 녹음을 해야 돼요. 내가 복장을, 어, 굉장히, 어, 간단하게 입거나 진짜 좀 심각할 경우에는 속옷만 입고 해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불가능합니다. 나 진짜 더워 죽을 수도 있어. 미친놈들 아니야 진짜. <laughs> 코와 등이 동시에 간지럽다면 어디를 먼저 긁으실까요? 긁기 쉬운 코가 아닐까요? 집중하다 침 흘려본 적? <laughs> 어, 있었던 것 같은데. <laughs> 코 긁으면서 벽에 비벼야지. 살짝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약간 이렇게 <laughs> 코 긁으면서 동시에 등을 긁으면 되지 않을까? 왜 영화 나오고 바로 안 했냐고? 할 생각을 못 했는데 그냥? 아니 진짜 할 생각 자체를 못 했어 그냥. 그 홍보병 이런 게 아니라 진짜 데스파시토처럼 그 반골 기질 때문이 아니라 진짜 생각, 할 생각 자체를 못했어 그때. 그 너의 이름은 지금 다시 커버해도 조회수 잘 나올걸? 저건 스테디야. 서아님이 하신 <laughs> 십덕 중에 쉬운 거 뭐가 있을까요? 그 텐덕의 기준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좀 다를 것 같은데, 혹시 뭐 좀 일단 투디로 잡고 가죠. 투디로 잡고 간다면 시대를 어 그 이누야샤 히로시의 회상보다 이누야샤가 더 쉽고, 그 다음이 히로시의 회상이고, 아호이는 나가라. 리와인드. 리와인드는 좀 애매모호하네. 어 근데 이 사람 우와쿠 팬이라면서 시참 안 비비네요. 내가 시참 비빌 만큼 한가하지가 않아. 내가 뭐 백수인 줄 알아? 이번 주에도 방송 한 번 못 켜서 지금 한 번밖에 못, 못 키는구만. 근데 정성하 방송이 뭐 키고 듣기 좋은. <laughs> 그니까 채팅도 치는 놈들만 치는 거 아니야. 요즘 앨범 디자인을 구상 중인데 일단 커버 컨셉은 구상했거든요. 무슨 공모전이야, 내 앨범인데 이씨. 앨범이 장난이야? 저 라이즈 커, 그 앨범 아트 해주신 분한테 또 맡기려고 하거든요. 앞뒷면은 구상을 했는데 안쪽을 뭘로 해야 할지 고민이네. 약간 이렇게 해볼까? 예를 들어서 이제 앨범을 어떻게 할 거냐면은 여기가 이제 표지야. 여기가 표지고 여기가 뒷면이야. 근데 얘랑 얘를 그림을 잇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한, 이, 이거 자체가 한 그림이고 이거를 이, 이 앞면이 뒤쪽이랑 이어지게 할 거거든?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이게 이제 안쪽 면이 되겠지? 이게 이렇게 접히겠지? 그럼 이 표지면이랑 이 안쪽에 있는 왼쪽 면이랑 또 이어질 수가 있어요. 이것까지 이어버릴까 생각 중이에요. 그래서 이 색, 이, 이 칸 세 개 자체가 이제 하나의 그림인 거지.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눠가지고 접어서 이렇게 할까 생각 중. 여긴 씨디가 들어가고. 앨범 제목은 비밀입니다. 라이즈 같은 형식의 일러라고 보시면 돼요. 타이틀곡은 Dreaming이 맞는데 앨범 이름은 똑같이 안 갑니다. 어, 앨범 이름이 비밀이라는 소리지 아직. 칠월 중순에서 말 정도 예상합니다. 이거랑 앞면이랑 뒷면은 내가 구상을 했거든? 근데 여기서 이건 어떻게 이어줘야 되지? 아, 이게 너무 생각할 게 많아. 이게 뭐 내가 혼자 어? 곡 쓰고 녹음하고 앨범 디자인하고 다 하다 보니까 앨범 하나 만들려면은 할 게 너무 많아요. 그냥 앨범 사고 인정하면 댓글 달아주냐고? 그래, 달아, 달아드릴게요. 이쁘게 나왔으면 좋겠다. 콘서트에서 예, 앨범 판매해요. 콘서트 오시면은 사인까지 받으실 수 있답니다. 이제 풀려서 할 수 있을 것 같아, 사인회. 공연, 공연 기획 쪽에서 연락 와가지고 올해부터 새로 이제 같이 하기로 한 분이 있거든요. 앨범 나오면은 공연하겠다고 해서 지금 대관 알아보고 있어요. 키스마크는 나갈래? 누구라고 말하면 네가 알아? <laughs> 해외 공연 아직 계획 없습니다. 세종문화회관 같이 큰 곳에서는 안 하고 보통 대학교에 딸려있는 공연장이 있거든요. 그런 데서 하던가 홀 같은 데서 하죠. 고척돔 이러고 있네. <laughs> 제일 규모 크게 했던 단독 콘서트? 싱가포르에서 했던 게 제일 클 거야. 그때 한 이천 석 됐거든요. 근데 매진이었음. 정성하 전성기 때. 제 전성기는 열 살 때가 아니라 아펠 시절이 전성기거든요. 보통 동남아 쪽에 팬분들이 많이 계세요. 뭐 필리핀, 인도네시아, 싱가포르, 베트남, 태국. 북미도 수요는 어, 있는데, 그러니까 그만큼 있는데 좀 땅덩어리가 크고 인구가 많다 보니까 체감상 이제 좀 더 작은 동남아 쪽이 좀 더 공연은 잘 되는 느낌이고, 한국 이천 명은 힘들어요, 사실. 그게 어, 그 뭐 구독자 수 뭐 이런 걸로 따져서 오는 게 아니라서 보통 한국에서는 오백 석 내외로 하지. 유럽도 공연했었죠. 유럽 독일, 저기 핀란드, 스칸디네이비아 반도 쪽, 저기 핀란드랑 덴마크랑 스웨덴, 그리고 프랑스에서도 했었고, 그 기타 공연이 이게 그 공연장 규모를 너무 크게 할 수가 없어요. 이게 왜냐면은 기타 한 대로 치는 공연이다 보니까 너무 크면 역효과가 나요. 차라리 좀 더 작은 데서 여러 번 하는 게 나아. 콘서트에서 일경규 던지면 신청곡 쳐주나요?
일 경기로 십만 원을 던진다는 얘긴가요? 그럼 돈 내고 오신 공연도 다 못 보고 쫓겨나실 텐데? 콘서트 리스트에 다 신청곡은 안 받습니다. 종이 비행기로 적으면은 더 빡칠 것 같은데. 근데 이벤트로 편지 써서 종이 비행기 날리지 않나. 그런 것도 있어? 뭐가 날라왔는데 돈 봉투여서 이게 뭐야 나 가라고 하는 찰나에 봉투 속을 보니까 두툼하면은 이제 오만 원짜리가 두툼하다 그러면 어, 뭐, 뭐 쳐드릴까요? 어, 감사합니다. 막 천 원으로 두툼하게는 다시 던지지 이제. <laughs> 근데 봉투에 신청곡 아오이 이러면은 이제 어지러워지는 거지.